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스포츠 분석 전문 유튜버 두폴더 폭군입니다. 금일 형님들한테 소개해드릴 경기 간단하게 해외 축구 4경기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주력 2조합 그리고 부주력 1조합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프리뷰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 3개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해당 영상에서 나오는 분석이나 정보는 기본적인 초안 분석에 불과합니다. 정말 폭군 최종 수익픽이라든지 아니면 정리된 유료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형님들께서는 해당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문의 링크가 있습니다. 그 문의 링크 참조하셔서 문의 주시면 빠르고 신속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첫 번째 경기 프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경기 아탈란타와 AC밀란의 경기입니다. 주력 1조합에 AC밀란 2.5 오버 그리고 부주력 1조합에 AC밀란 승리를 추천드렸습니다. 간단하게 뒷내용 살펴보시면서 해당 내용 추천드린 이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탈란타입니다. 세리에 A리그 4위에 위치하고 있는 아탈란타는 이전 시즌 후반기 뒷심 부족으로 인해 리그 8위에 그쳤다. 하지만 개막전 경기에서는 삼프도리아에게 2대0의 승리를 따냈다. 시즌 초반부터 전력 누수가 많은 편인데 주력 수비수 자파코스타, 팔로미노를 시작으로 중원의 엔진 프로일러와 신입 중원 에데르손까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이다. 이전 경기에서는 제한된 스쿼드로도 나름 경기를 잘 치렀다. 그러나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사항은 이전 시즌 아탈란타의 홈 성적이다. 대표적으로 적극적인 압박을 시도하는 전력인데 상대가 원정을 오게 되면 대놓고 내려앉는 경우가 많아 효과를 제대로 보진 못했다. 그로 인해 홈 19경기에서 단 4승밖에 거두지 못했다. 이번 홈 일정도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진 않겠습니다. 최근 주력 수비수와 그리고 중원진에서 다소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인 선수가 많아짐으로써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탈란타이고요. 심지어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AC밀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주력의 AC밀란 승리 그리고 주력의 오버를 추천드린 바고요. 간단하게 원정팀 마저 살펴보면서 해당 내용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AC밀란 현재 리그 순위 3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어느덧 피올리 감독의 온전한 세 번째 시즌입니다. 팀을 워낙 잘 만든 끝에 이전 시즌 11년 만에 리그 우승 타이틀을 탈환했습니다. 이전 시즌 개막전 경기에서도 우디네세에게 4대2의 승리를 거두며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는 중, 특히나 프리시즌에서부터 공격력이 폭발하더니 개막전에서도 4골을 몰아치는 전력을 발휘했다. 이전 시즌 리그에서 2골밖에 넣지 못했던 일선자원 레비치가 개막전에서만 멀티 득점을 기록하며 부활을 알렸다. 여기에 좌우 풀백 테오와 칼리브리아도 꾸준한 오버래핑으로 팀 다득점에 일조를 했다. 이전 시즌 아탈란타가 홈에서 다소 공격적인 기조로 인해 많은 실점을 허용했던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도 필히 득점이 가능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최근 1, 2선의 공격 자원들이 득점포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친선 경기 때부터 5대0 그리고 최근 개막전에서 4대2의 승리를 알리면서 출발이 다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AC밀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탈란타 상대에서 충분히 승리의 오버를 가능할 것으로 사료돼서 해당 내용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두 번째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볼로냐 엘라스 베로나의 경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력 1조합의 볼로냐 승리 그리고 부주력의 볼로냐 2.5오버를 추천드렸습니다. 간단하게 뒷내용 살펴보시면서 해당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로냐 현재 세리에 A리그 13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시즌 초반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앞선 프리시즌에서도 2연패를 당했으며 이전 라치오와의 리그 경기에서도 전반 초반 수적 우위를 점하고도 2대1의 석패를 당했다. 전력 누수로 인한 공백이 개막전부터 나타났다. 주력 수비수 테아테, 주력 중원 스반베르그, 그리고 주력 풀백 히키가 팀을 떠나며 수비 쪽에 불안감이 생겼고 이는 멀티 실점이라는 결과로 드러났다. 심지어 이번 일정에서는 주력 스토퍼인 소마오로마저 징계로 출전이 불가능한 상태. 그나마 다행인 점은 공식 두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 베테랑 일선 듀오 산소네 아르나우토비치가 이끄는 공격 작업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다. 이번 일정도 득실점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득점포에서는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는 볼로냐의 모습이지만 앞서 저희가 살펴봤듯이 주력 수비수 테아테와 증원 스판베르그 그리고 풀백 히키가 팀을 떠나면서 수비 쪽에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볼로냐입니다. 하지만 1, 2선의 자원들은 확실히 득점포에서 본인 역할을 해주고 있으면서 다소 득점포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 모습의 볼로냐고요. 마찬가지로 원정팀 살펴보면서 해당 내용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정팀 엘라스 베로나입니다. 세리에 A리그 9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시즌 초반 흐름이 좋지 않다. 앞선 공식 두 경기에서 2연패를 기록 중이다. 특히나 새롭게 데려온 치오피 감독의 색채가 아직 입혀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앞선 두 경기에서 9실점을 허용한 수비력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힌다. 나름 전방 압박도 시도하는 등 상대 공격을 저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애매한 압박으로 인해 오히려 수비 뒷공간이 넓어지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상대의 먹잇감이 돼 대량 실점을 허용하는 계기가 되었다. 심지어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수비 집중력도 부족한 상태, 주력 수비수 체체리니가 빠진 상황에서 20대로 구성된 3백은 리딩 역할을 해줄 선수가 부족합니다. 또한 상대팀의 볼로냐는 이전 경기에서 상위 레벨인 라치오를 상대로도 더 많은 슈팅을 기록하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이번 일정도 필히 실점이 가능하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와 순위적 열세를 갖고 있는 볼로냐이지만 최근 수비력의 부진을 보여주고 있는 엘라스 베로나를 상대로 득점포가 살아나고 있는 볼로냐가 충분히 득점에 승리를 거둘 것으로 사료되기에 주력의 볼로냐 승리 그리고 부주력의 볼로냐 2.5오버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릴 OSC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입니다. 주력 2조합에 릴 OSC 3.5 언더를 추천드렸고요. 간단하게 뒷내용 살펴보시면서 해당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릴, 리그 순위 2위에 위치하고 있고 두 시즌 전 리그 우승을 차지할 전력이지만 이전 시즌에는 좋지 못한 경기력으로 리그 10위에 머물렀다. 이에 새롭게 폰세카 감독을 데려오며 분위기를 쇄신하고 있는 중 시즌 초반 두 경기에서 1승 1무를 거두며 나름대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메이션의 변화가 눈에 띈다. 기존의 팀 주전술이었던 4-4-2 포메이션을 버리고 자신이 선호하는 4-2-3-1 포메이션을 두 경기째 사용하는 중 일선에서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던 데이비드의 위치를 2선으로 조정했고 이는 데이비드의 맹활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입 일선 이스마일리도 이전 경기에서 데뷔골을 쏘아올리며 존재감을 알렸습니다. 다소 공격적인 기조 경기 운영으로 수비적인 안정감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PSG를 상대로도 득점 가능성은 충분히 높겠습니다. 폰세카 감독이 포메이션을 변경하면서 다소 공격적인 전술로 이어가면서 득점포는 확실히 살아난 모습의 릴 OSC고요. 하지만 상대가 파리 생제르맹이라는 점 저희가 참고하고 원정팀 내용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마찬가지로 역시 독보적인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 프랑스 리그의 최강 전력답게 시즌 초반 승승장구하고 있는 중 공식 3경기 3연승입니다. 몽펠리아의 승리 그리고 클레르몽과의 대결의 승리, 앞선 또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3연승을 달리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고요. 특히나 새롭게 데려온 갈티에 감독 체제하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수 밸런스가 완벽한 모습이고 공식 3경기에서 2실점만을 허용하고 있으며 11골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갈티에 감독 체제하 3백을 사용하는데 이러한 시스템에서 핵심이선 메시는 더욱 자유를 얻어 공격에만 집중하고 있는 상태. 여기에 핵심이선 네이마르는 시즌 초반부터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걸림돌은 이선 자원 음바페의 태도. 이전 경기에서 패스가 오지 않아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네이마르와의 페널티킥 키커 논쟁도 벌였다. 공개적으로는 캄포스 단장과 갈티에 감독이 선수들을 불러 잘 마무리 지었다고는 하나 내부적으로는 밝혀진 것이 없다. 이러한 사소한 논쟁이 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최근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지만 앞서 저희가 확인했다시피 현재 네이마르와 그리고 음바페의 갈등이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잘 해결됐다고 오피셜에 나오긴 했지만 그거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해당 경기에서 주력으로 릴 OSC 3.5 언더를 추천드린 거고요. 마지막 경기 프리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레알 소시에다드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인데요. 마찬가지로 주력 2조합의 바르셀로나 승리를 추천드렸습니다. 뒷내용 살펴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소시에다드는 현재 라리가 리그 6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예전 시즌 꾸준한 경기력으로 유로파리그 티켓까지 따낸 전력, 앞선 카디즈와의 개막전 경기에서도 1대0의 신승을 거두며 좋은 출발을 알렸다. 최다 득점자 오야르사발의 부상 여파로 공격력 감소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새롭게 영입한 쿠보가 득점까지 터뜨리며 나름 공백을 메웠다. 여기에 또 다른 신입일성 알리조의 교체 투입돼 짧은 시간이었지만 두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등 좋은 움직임을 보였다. 하지만 카디즈의 수비와 바르셀로나의 수비는 차이가 꽤나 크며 이전 시즌 바르셀로나의 홈 맞대결에서 무득점으로 일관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번 일정도 최대 한 골에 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력 득점자인 오야르사발이 부상 여파로 공격력에 대한 감소, 그러니까 출전이 이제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쿠보가 그나마 득점을 내주고 있으면서 다소 득점권에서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는 소시에다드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바르셀로나이고요. 바르셀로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 현재 리그 순위 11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시즌을 앞두고 여러 준척급 선수들을 영입했고 프리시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며 다가오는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하지만 홈 개막전에서는 다소 무기력한 모습으로 바예카노에게 0대0의 무승부를 거뒀다. 베테랑 전력들의 주급 삭감으로 인해 주급 상한선 문제가 일단은 해결된 모습입니다. 개막전에서 새롭게 영입한 레반도프스키, 하피냐, 크리스텐센, 케시에와 같은 전력들이 모두 출전했다. 심지어 아직도 이적사가 끝나지 않은 중원자원 대용도 교체로 모습을 드러냈다. 그러나 뒤숭숭한 분위기로 인해 100%의 호흡을 자랑하지 못했고 결국 승점 1점을 따는 데 그쳤다. 그래도 전반전보다 후반전에 경기력이 더 올라오는 등 호흡이 맞아가고 있으며 전체적인 경기력 자체도 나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번 일정에서 패배까지는 허용하지 않을 전망. 최근에 레반도프스키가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하면서 부족했던 공격력에 충분한 보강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소시에다드가 아무리 공격선에서 좋은 폼을 보이고 있다고 한들 최근 바르셀로나가 점점 합이 맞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승리가 가능할 것으로 사료돼서 바르셀로나 승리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단 4경기 모두 프리뷰를 마쳤지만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수익방 안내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처음 경기 프리뷰 진행하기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해당 경기에 나오는 정보나 분석은 기본적인 초안에 불과합니다. 정말 폭군의 최종 수익픽이라든지 유료 경기 정보 그리고 분석 정보 받아보시고 싶은 형님들께서는 해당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해당 고정 댓글 타고 문의 주시면 신속하고 빠르게 폭군과 함께 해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고 해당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